삼성반월교. 오울이 주는 아름다움, 바닥에 깔린 융단이끼, 오후 햇살에 알록달록, 어린이 씨름판이라면 저도 촉감이 행복을. 삼성반월교는 깨끗한 일심교, 세속에서 불교 세계로 연결한다. 경봉스님이 건립한 팔십 년 역사, 지나가는 사람들 마음이 맑아지리라. 고목의 죽은 가지는 지난 사연의 목석이고 바람에 흔들리는 가지 무거운 잎 열지 않네. 무심코 지나가던 그늘진 곳, 그늘뜰 솔이끼 내게 깨끗한 일심을 알려주었네.